안녕하세요. 헬로웨더입니다. 여러분들 인증샷 많이들 찍으시죠? 내가 먹은 음식, 만난 사람, 또 방문한 곳, 지금 하고 있는 일, 심지어 우리가 투표를 하고도 인증샷을 남깁니다. 그러고 보면 하루의 기록, 사진만으로도 남길 수가 있는데요. 매일 찍는 인증샷, 이왕이면 제대로 남겨보는 건 어떨까요? 또 잘 찍은 인증샷, 의미 있게 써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찰칵찰칵 날씨 담기에서 사진 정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오늘도 리얼 사진작가 리종훈 작가와 함께합니다. 작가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제 설명, 제 소개가 마음에 들으셨어요?
아주 좋았습니다.
리얼 사진작가 리종훈 작가님.
예. 리.
네. <laughs> 의미 있어 보이는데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사진전 하는 거 배워봤잖아요.
네.
어떻게 준비 과정에서 전시 기획, 뭐 공간 확보 여러 가지 쭉 배웠는데요.
예, 예. 네.
자, 지난 시간에 함께 이야기했던 거 좀 정리 좀 한번 해주세요.
네, 전시 기획 단계부터 좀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시 기획 단계는요, 전시 성격을 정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취미 활동의 연장선에서 전시를 준비하는 것인지, 아니면 정식 작가로서 데뷔하시기 위해서 전시를 준비하는 건지에 따라서 전시의 방식이 아주 많이 달라집니다. 또 개인전인지 혹은 그룹전인지에 따라서도 전시 스타일과 전체적인 경비가 많이 달라지겠죠. 두 번째로요, 전시장은 전문 갤러리는 보통 1년 전에 사전 예약을 통해서 대관 신청을 해야 하지만 동호인분들이 캐주얼하게 전시할 수 있는 갤러리 카페나 공공기관에서 운영하는 그 전시장은요, 비용 측면에서 확실히 유리한 측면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네.
마지막으로 작품 제작 단계에서는요, 작품 프린트부터 액자 제작까지를 의미하는데, 이 단계에서는 가급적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전시할 작품의 분위기와 성격에 맞는 재료를 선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전시 준비 관련 내용을 배우고 나니까 정말 동네 뭐 갤러리 카페나 아니면 지하철역에 전시된 사진 같은 거, 그림 같은 거 보게 되면은 유심하게 보게 되더라고요. 아는 만큼 보인다고.
네, 맞아요.
근데 보다 보니까 이제 궁금한 게 생겼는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액자 방식이 아니라 사진 위에 유리가 붙어 있는 듯한 그런 액자라고 해야 되는 건지 그런 걸 제가 봤거든요.
네. 예, 예.
그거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네.
아마 이런 거를 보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생겼었어요.
맞죠?
네.
네. 이게 최근에 한 5, 6년 전쯤에 국내에 처음 소개된 방식입니다. 보시면요, 그 옆을 보시면 이렇게 알루미늄 판넬이랑 아크릴 판넬 사이에 사진이 들어가 있어요.
네. 하얗게 보이네요. 네.
예, 그리고 요게 압착돼서 만드는 액자 제작 방식인데요.
아,
아무래도 그 전체적인 프레임이 없다 보니까요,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을 주게 되죠.
네.
그래서 전문 작가들뿐만 아니라 동호인분들도 많이 선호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음, 음,
지금은요, 국내에서도 제작 기법이 많이 개발이 됐어요. 그래서 처음 나왔을 때보다는 확실히 저렴한 가격에 많이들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하신 게요, 일반 액자보다 보관이나 관리에 조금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네.
그게 특징이라면 특징이겠죠.
그냥 딱 이렇게 보기에는 <laughs> 굉장히 멋있어 보이는데 주의할 점도 없어 보여요. 편해 보이거든요.
네.
어떤 점을 주의를 해야 될까요?
제가 이 표면이 아크릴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그렇다 보니까요, 표면에 이제 작은 흠집이 날 경우에는 교체가 불가능하다는 점. 그게 아무래도 가장 큰 특징이자 단점도 될 수 있고요.
그 작품이랑 아크릴이랑 붙어 있다 보니까
그렇죠. 교체가 안 된다는 거죠.
큰 단점이 될 수도 있겠네요. 정말 주의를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작품 설치 단계부터 이야기를 좀 나눠보면 될 것 같거든요. 저는 사실 작품 설치하면은 그냥 쉽게 가서 걸고 오면 되는 게 아닐까 간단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특별한 방법이 있을까요?
네. 가장 쉬운 건요, 운송부터 설치까지.
운송도 있었군요.
그럼요.
네.
전문적으로 해주시는 분들한테 <laughs> 의뢰를 하는 게 가장 좋겠죠. 하지만요, 동호인들끼리 준비하는 전시에서는요, 설치하는 것까지도 전시 준비하는 과정의 즐거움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직접 준비하는 걸 제가 추천을 해드립니다.
직접 하는 것도 참 좋은 추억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훨씬 더 전시회에 대한 그런 의미가 있을 것 같네요. 네, 다 같이 하니까.
그렇죠. 네.
자, 그러면은 이제 구성을 해야 되잖아요.
네.
몇 평이 되는 전시관에다가 여기 입구에다가는 어떤 사진을 붙이고 중간에는 어떤 사진, 마지막에는 어떤 사진, 이렇게 구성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네네.
방법 있을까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요, 전시하실 그 이미지들을 모두 모아놓으세요.
네.
모아두고 전체적인 흐름을 만드는 겁니다. 넓은 공간을 촬영한 이미지부터 점차 작은 공간을 촬영한 이미지로 흐름을 만드는 것도 가능하겠고요.
네.
인물 사진이라면은 옅은 컬러에서부터 시작해서 점점 강렬한 컬러 구성으로 진행되는 흐름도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큰 넓은 의미의 사진부터 시작을 해서 점점 점점 우리가 이제 뭔가 몰입이 되고 집중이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또 가지실 수도 있고, 옅은 컬러에서 짙어지는 거 역시 뭔가 좀 깊이 있는 느낌을 줄 수 있겠고, 그런 또 의도가 있을 것 같군요.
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사실 우리가 콘서트 같은 거, 공연 혹은 아니면 앨범들, 가수들 앨범들 보면은 연주자들 앨범이나 이런 거 보면은 다 뭔가 어우러져 있죠.
네.
다 다른 노래들이고 다른 작품들이지만 뭔가 어우러져 있듯이 사진 전시도 비슷한 것 같네요.
네, 맞아요. 네. 전체적인 구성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요, 과거에는요, 사진의 중심이 사람 눈높이에 근접하도록 좀 높은 위치에 사진이 걸렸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 추세가요, 예전보다는 조금 많이 낮아졌어요. 그래서 보는 분들이 사진을 좀 편하게 볼 수 있는 위치에 거는 게 추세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눈높이보다 높았다면 지금 조금 더 낮게.
살짝 낮게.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우리 눈보다 좀 낮은 것을 쳐다볼 때, 응시할 때 훨씬 더 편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정말 그렇겠군요.
고개 방향도 좀 그렇겠죠.
아, 작가님 같은 경우는 궁금해요.
네.
설치 그 전시회 많이 하시는데 설치 직접 하세요?
네.
아니면은 전문가를 고용하셔서 하시나요?
저는 가급적이면 제가 직접 하는 편이에요. 네.
가급적이면.
저랑 그리고 이제 제자들이랑 같이 짜장면 먹으면서 네, 전시장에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요.
오,
왜냐하면 그게 가장 재밌어요.
네네네.
준비하는 과정에서 보면은.
그쵸. 아주 우리 제자들한테 굉장히 좋은 추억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선생님과 함께 작품 전시도 걸고 중간중간 짜장면도 먹고 <laughs> 추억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설치를 했잖아요.
네.
설치하고 나서는 이제 오프닝이라는 걸 또 하죠.
그렇죠.
전시 여는 그 첫날.
네.
오프닝 같은 경우는 어떤 걸 준비를 해야 될지.
요즘에는요, 사진 전시가 점점 편안한 분위기에서 진행되는 추세죠.
네.
특히 동호인들끼리 하는 전시에서는요, 전시 오프닝 자체를 가벼운 파티 형식으로 진행하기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요, 역시 사진 작품을 소개하는 것이겠죠.
음.
하지만 너무 무겁게 진행할 필요는 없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저도 얼마 전에 그 지인분이 전시 오픈을 하셔서 갔더니 소규모 그 밴드가 나와서 같이 연주도 하고, 네, 노래도 부르고, 그러니까 사실 뭐 사진 전시, 그림, 미술 전시 하면은 많은 분들이 좀, 너무 격식 차려야 될 것 같고, 나랑은 조금 멀게 <laughs> 느껴지고, 이런 거 사실 많잖아요.
네. 아주 좋죠. 네. 네네.
근데 그런 거 없이 정말 편안한 분위기에서 뭐 핑거푸드도 먹고, 와인 한 잔 하든가, 음료수, 차 한 잔 마시면서 이야기도 나누고, 작가들도 굉장히 멀게 느껴지는데, 그렇지 않고 너무 또 편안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예. 아주 좋아요. 네. 그렇죠. 사실 그런 분위기에서 작품을 봐야 조금 더 말씀하신 것처럼 편안한 마음으로 보게 되죠.
그쵸.
네.
마음을 열고 작품을 감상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맞습니다.
네. 자, 오프닝까지 좀 살펴봤는데, 우리 전시하면은 보통 한 일주일 정도 하죠. 뭐 길게 한다면 2주일 정도까지 가는 경우도 있고요.
네.
그 기간 동안 작가들은 어떤 걸 <laughs> 하게 되는지 궁금해요.
가장 좋은 건요, 전시장에 상주하는 거죠.
음,
그런데 그게 꼭 손님 맞이라기보다는요, 작가 자신을 위해서라도 꼭 전시장에 상주하는 거를 좀 추천을 해드립니다.
네.
전시장에 이제 상주를 하게 되다 보면요, 전시장을 방문한 손님들에게 자기 작품을 수차례 이렇게 설명을 하게 되죠. 그러다 보면은 작품 준비 과정에서 부족했던 점을 스스로 깨우치는 경우도 있고요.
네.
또 다음 전시를 위한 아이디어를 얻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전시장에 상주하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아. 그렇겠네요. 정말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아는 사람들만 내 전시를 보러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지나가다가 들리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렇죠. 네, 네.
또 그런 사람들이 뭔가 내 작품을 유심히 볼 때, 왜 이 작품을 유심히 보지? 나는 사실 이걸 더 신경을 써서 <laughs> 걸었는데? 가서 이제 물어볼 수도 있고, 이 작품이 어떤 게 좋은지.
그렇죠. 그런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정말.
네.
저도 인사동에서 그 지인의 전시장에 이제 놀러 갔는데 외국인 관광객들이 와서 유심히 보시더라고요.
음.
근데 또 다른 시선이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점들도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자, 전시가 끝났어요. 벌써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네.
철수를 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작품을.
네.
방법 알려주세요.
네. 그 전시했던 작품들은요, 보통 버블캡이나 이렇게 발포지를 이용해서 개별 포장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때 미리 작은 사이즈의 사진 출력물을 보관해 두셨다가요, 포장이 끝난 작품에 사진을 붙여두면 나중에 작품을 정리할 때나 판매된 상품을 이제 배송을 할 때 내용물을 쉽게 확인할 수 있겠죠. 또 전시를 철수하는 과정에서는요, 판매된 작품의 배송이나 그 꼼꼼한 포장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작품 배송과 운송을 맡아주는 그 전문 서비스를 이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해 볼 만합니다.
네. 자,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진 전시를 통해서 우리 가족과 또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함께 나눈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면 긴 준비 기간도 아주 즐겁게 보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작가님, 우리 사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번 시간 통해서 정말 큰 용기를 얻었고 자신감을 얻으셨을 것 같네요.
네.
네, 고맙습니다.